예, 오늘 말씀의 제목을 우리 한번 따라합시다. 다시 기도하겠습니다. 예, 여러분들 새해에 여러 가지 기도 제목을 정하시고 나름대로 그 기도 제목대로 또 성취되고 이루어지기를 기도하고 있는 줄 압니다. 여러분들의 개개인 그리고 가정, 우리 교회를 위한 그런 모든 기도들이 반드시 올해 안에 하나하나 이루어지는 응답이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하박국 선지자의 기도가 소개됩니다. 오늘 일 장에서는 하박국이 참 고민하는 그 걱정스러운 문제가, 예, 그 민족의 아픔과 고통의 무거운 짐을 당신이 지고 그 무거운 짐을 하나님께 내려놓고 기도한다고 하는 내용입니다. 이 장에서는 하박국이 하나님께 기도한 것을, 예, 그냥 하나님께 기도하고 끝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무엇을 응답하실는지, 어떻게 내게 말씀하실는지 응답을 기다리는 내용이 오늘 본문에 소개되고 있습니다. 그러면 기도라는 것이 무엇입니까? 한마디로 기도라고 하는 것은 예레미야 삼십삼 장 삼 절에 너는 내게 부르짖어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예, 부르짖고 하나님은 응답하시고, 이게 기도입니다. 우리는 그냥 부르짖고 하나님 이거 주세요 저거 주세요 그저 구하는 것, 이것만 기도인 줄 알지만은 반드시 기도는 구하고 응답하시는 걸 받는 것이 기도입니다. 이게 한 세트예요. 구하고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 이렇게 이렇게 해주십시오 구하는 것으로 끝나는 것은 반쪽 기도입니다. 응답해 주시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비밀한 일을 네게 보여주시리라. 하나님의 은혜를 봐야 되는 거예요. 기도한 걸 내가 눈으로 볼 수 있어야 돼요. 응답이 있어야 되는 겁니다. 이게 기도입니다. 그러면 하박국의 기도는 어떤 것이냐? 먼저 하나님께 모든 문제를 하나님께 내려놓고 하나님께 맡기는 기도였습니다.
우리가 기도 많이 하지만, 여러분들 기도 많이 하지 않습니까? 기도 많이 하지만 이 기도가 내가 구하는 이 모든 것이 하나님께 맡겨진 것이냐? 하나님 앞에 내려놓고 하는 것이냐? 그런데 우리가 보면은, 우리의 기도를 보면은 열심히 막 인상을 써가면서 막 주여하며 소리, 소리 질러가며 기도하는데 이거 다 기도하고 난 다음에 또 못 맡기는 거예요. 맡기질 못하는 거예요. 또 그대로 들고 오는 거예요. 또 고민하는 거예요. 또 걱정하는 거예요. 인 기도가 아니지요. 하박국은 당시 유다 왕국이 아주 하나님을 진노케 하는 패역함이 극한 시기에, 극하, 극함에 달했던 그 시기에 활동했던 선지자입니다. 그 못된 악한 유다 왕 여호야김, 그는 정말 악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악한 사람이 예, 정의로운 통치를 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그는 악한 정치를 했어요. 백성의 고달픔과 백성의 고통을 보지 않습니다. 그는 오히려 강대국에 시중들면서 정말 그 외세의 압력은 충실하게 잘 따르면서 자기 백성은 억압을 했습니다. 착취를 일삼았습니다. 그는 폭군이었습니다. 유다에는, 유다 나라는 원래 하나님 섬기는 나라입니다. 그렇지만 종교적으로 이미 타락해서 예배는 있지만 예, 그 예배는 하나의 의식과 형식뿐이었습니다. 그 당시에 우리가 잘 아는 눈물의 선지자 예레미야를 압니다. 예레미야는 그 백성들의 죄와 그 악한 왕의 그 통치 아래서 고통당하는 백성들을 보면서 눈물로 여호야김에게 책망을 했습니다. 정말 이대로 악한 정치를 하게 되면 예루살렘이 멸망할 것이라고 예언을 했어요. 이런 말을 한다고 이 예레미야를 매를 때리고 감옥에 가두었지 않습니까? 당시 정의를 말하고 바른 말하는 사람이 핍박당하는 그 어려운 시대에 하박국이라는 선지자가 사역을 했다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하박국은 그 고통당하는 민족의 죄악상과 그 아픔들을 다 당신의 짐으로 알고 그 짐을 지고, 예, 이 문제는 내가 해결할 수 없는 거다. 하나님 앞에 올라왔습니다. 그 하나님 앞에 와서 당신이 고민하는 그 모든, 예, 그 민족의 고통스러운 죄의 문제를 하나님 앞에 내어 맡겼습니다. 그리고 그는 기도했습니다. 하나님께 부르짖었습니다.
하박국의 기도는 고통하는 자기 민족의 죄상을 하나님께 내려놓고 하나님께 맡기는 그런 기도였습니다. 먼저 기도의 첫 출발이 어떻게 되어야 되느냐? 기도의 자세는 먼저 하나님 앞에 내려놓을 수 있어야 합니다. 왜? 기도는 우리 하나님 앞에 하는 거 아닙니까? 하나님 앞에 먼저 염려를 내려놓는 것입니다. 베드로전서 오 장 칠 절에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겨버리라. 이는 저가 너희를 권고하심이니라 그랬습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는 다 문제가 있을 겁니다. 교회들도 교회 나름대로의 어려운 문제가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기도할 일들이 많다 이 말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여러 가지 기도 제목을 가지고 있을 겁니다. 그 기도 제목 내용들을 보면은 다 여러분들이 감당하기 어려운 거예요. 여러분들이 할 수 있으면 알아서 해버리세요. 안 되기 때문에 하나님께 구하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 하나님을 믿고 구해야지. 예, 오늘 여기 맡긴다고 하는 말은 믿는다 말입니다. 못 믿는데 어떻게 맡깁니까? 오늘 우리가 맡긴다고 하는 것은 상대가 믿어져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맡기라 그랬습니다. 너희 염려를 다 맡겨버리라 그랬습니다. 맡아주겠다 그랬습니다. 아멘 믿습니다 하고 내, 내 모든 문제 부모도 맡아주지 못하고 아내도 맡아주지 못하고 자식도 못 맡아주지만 하나님 당신은 맡아줄 줄 믿습니다. 내 모든 염려를 맡아줄 줄 믿습니다. 주님 앞에 내려놓고 기도하는 것이 하박국의 기도입니다. 아무리 힘들고 어려운 문제라도 하나님께 맡겼으면 그 다음에는 염려하지 말아야죠. 기도해놓고도 염려하는 건 뭡니까? 맡기지 못했다는 겁니다. 맡기지 못했다는 말은 하나님을 믿지 못했다는 겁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하나님을 과연 나의 아버지로, 하나님이 나를 죄 가운데서 건져주시고 나에게 영생하는 생명을 주시고 하나님의 자녀되게 해주신 줄 믿으면 하나님 아버지, 그 하나님 아버지를 믿고 기도하면 바로 그것을 하나님이 원하시는 겁니다. 믿지 못해서 믿음 없는 기도는, 예, 성경에 뭐라고 그럽니까? 야고보서 일 장 육 절에서 말합니다. 오직 믿음으로 구하고 조금도 의심하지 말라. 의심하는 자는 마치 바람에 밀려 요동하는 바다 물결 같으니 이런 사람은 무엇이든지 주께 얻기를 생각하지 마라. 의심하고 기도하는 사람은 아무리 기도해도 얻기를, 응답을 받기를 기대하지 마라, 그 말입니다.
성경에, 예, 성경에 정말 사람으로서는 도저히 할 수 없는 일이고 또 사람으로서 견디기 어려운 그런 고통스러움이 있었지만 하나님께 맡기고 기도한 성도들이 참 많습니다. 그래서 많은 부분들을 해결을 받았어요. 그 중에 대표적으로 우리 한나라고 하는 어, 어, 여성도 알지 않습니까? 한나, 사무엘의 어머니 한나. 그는 얼마나 마음이 괴로웠습니까? 정말 먹어도 마음이 편치 않고 자도 마음이 편치 않습니다. 둘째 부인 되는 브닌나가 아기를 낳았습니다. 자기는 아기를 낳지 못했어요. 그러니까 거기에서 오는 갈등과 고통, 남편이 좋은 것을 다 해주어도 그 둘째 부인 브닌나에게 주는 것보다 더 좋은 걸 많이 줘도 예, 한나는 괴로웠습니다. 근심이 많았습니다. 그 이 고통의 문제 근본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아기를 낳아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하나님 앞에 올라갔습니다. 한나의 고민스럽고 한나의 걱정, 근심에, 근심을 주던 그 문제를 하나님께 내려놓았습니다. 기도했습니다. 한나의 기도는 자신이 할 수 없는 걸 하나님이 하실 수 있는 줄 믿고 그분께 맡기고 기도한 겁니다. 기도한 후에 한나의 얼굴이 어떻게 했다고요? 얼굴이 다시 근심이 없었더라 그랬습니다. 근심은 우리 마음을 망하게 하는 병입니다. 근심 걱정은 우리 영혼을 병들게 하고 우리 마음을 썩게 만듭니다. 그런데 이 근심 걱정을 우리가 안고 살아가잖아요. 오늘 이 근심이 없어지는 게 뭡니까? 하나님께 모든 것을 믿고 하나님께 맡기고 기도하는 것이라 그랬습니다. 오늘 이런 특권을 우리에게 주셨는데 오늘 이 특권을 우리가 사용하지 않는 게 문제입니다. 마귀는요, 계속 장난을 합니다. 마귀는 계속 시험을 합니다. 이 예배하는 자리에 앉아 있어도요, 마귀는 계속 우리의 속상입니다. 속상입니다. 야, 기도해도 되더나? 기도해가 네 응답받은 거 몇 개 있노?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우리를 비난하고 또 우리의 마음에 충동질을 합니다. 네 나름대로 오늘도 모든 열일을 제쳐놓고 예배하는 자리에 왔지 않느냐. 그런데 네가 정말 하나님께 기도해서 지금까지 기도 응답받은 것을 한번 알아보라, 세어보라 그럽니다.
그래서 뭐라 그럽니까? 기도해도 별 수 없지 않느냐. 그래 기도하지 마라, 그 말입니다. 그래서 마귀는 기도 못하게 합니다. 어떤 방법으로도 우리를 기도 못하도록 자꾸 무기력하게 만드는 겁니다. 때로는 우리 앞에 안 보입니다. 앞이 막막합니다. 기도할 입도 안 열어집니다. 기도할 조그마한 힘도 없습니다. 그래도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사람에게 하나님은 길을 열어주십니다. 그래도 기도하는 사람에게 앞을 보게 하십니다. 금방 달라진 것 없어도요, 금방 응답이 없어도 기도해야 돼요. 오늘 하박국은 기도하고 또 기도했는데 당장 응답이 온 거 아니에요. 오늘 일 장 이 절에 말하기를 여호와여 내가 부르짖어도 주께서 듣지 아니하시니 어느 때까지 그렇습니까? 내가 강포를 인하여 외쳐도 주께서 구원하지 아니하시니이다 그랬어요. 구원해달라고 기도했는데 구원이 없어요. 예. 응답이 없어요. 그런데도 오늘 여기 하박국은 그 기도의 자리를 떠나지 않았습니다. 당장 응답이 없어도 그렇게 애절하게 부르짖어 기도했는데 하나님은 그냥 예, 침묵을 지킵니다. 그래도 오늘 여기 하박국은 기도의 자리를 이탈하지 않았어요. 왜 그랬습니까? 왜 응답이 없는데? 우리는 기도하다가 응답이 안 되고 두 번, 세 번 해보고 기도 응답 없으면 아이고, 하나님 내 기도는 안 듣는갑다. 기도해도 별 수 없네. 그럼 낙심합니다. 그런데 오늘 하박국은 낙심하지 않습니다. 기도 응답에 대한 확신이 있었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은 반드시 내 기도를 들어주시고 반드시 응답하시고 말씀하시는 분인 줄 내가 믿습니다. 그에 대한 확신이 있었기에 기도의 자리를 떠나지 않았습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하박국의 기도는 믿고 하나님께 맡기는 기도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기도, 여러 가지 기도 제목이 많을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으십시오. 하나님은 전능하신 분이에요. 우리의 기도에 귀를 기울이는 분이고 좋은 것을 주시고 더 잘 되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입니다. 그 하나님께 모든 걸 내려놓고 믿고 맡기고 기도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다음 한 가지, 이 하박국의 기도는 그냥 기도만 한 것이 아니라 기도하고 기다림이 있었다는 겁니다. 기도하면서 기다리는 게 중요합니다. 하나님의 때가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많이 조급합니다. 저도 많이 조급하지만 여러분들도 너무 조급하잖아요. 빨리빨리 뭐가 되면 좋겠지요. 예. 뭐든지 빨리빨리 되면 좋지만은 빨리 된 밥이 설 수도 있습니다.
빠른 게 다 좋은 건 아닙니다. 물론 우리가 스피드 시대에 살아서 그냥 버튼 하나만 탁 누르면 세계가 한눈에 다 열려. 뭐 세계 이 구석 저 구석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한눈으로 볼 수 있어요. 그만큼 빠른, 모든 게 빠른 속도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너무 조급하면 안 된다 그 말입니다. 하나님께 너무 조급하게 응답을 요구하는 그런 그건 기도의 자세가 아닙니다. 우리가 보통 기도 응답을 받기 전에 먼저 포기하기 쉽고 낙심하기 쉬운 게 문제입니다. 성급한 응답을 바라면서 또 우리가 너무 조급할 때 마귀는 우리를 시험하게 됩니다. 그래서 기도의 자리를 이탈하게 합니다. 그런데 그나마 조급한 마음으로라도 기도하는 건 다행스러운 일이에요. 오늘 개중에 우리 성도들 가운데는 예, 다급한 마음도 없고 기도할 마음도 없고 조급하지도 않고 예, 아예 기도하지 않는 사람들이 있는 게 더 큰 문제입니다. 평소에 기도해 본 적이 없는데 하나님의 응답이 있을 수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왜 우리에게 기도하라고 합니까? 주실라고 그러는 거 아니에요. 주실라고 준비해 놓았기 때문에 기도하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의 기도 제목이 무엇입니까? 한번 보십시오. 여러분의 기도 제목이 정말 그냥 형식적인 기도 제목 말고 정말 간절히 기도하는 이것만은 돼야 되겠다라고 하는 기도 제목은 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실라고 준비하고 계시면서 우리에게 구하라 그럽니다. 여러분들 자녀들 있지 않습니까? 자녀들에게 용돈이 필요하고 자녀들이 뭘 필요하다는 걸 아셔요. 부모가 알지만은 알아서 부모가 챙겨주지를 잘 않습니다. 달락할 때 부모가 주는 마음이 그 주는 기분이라 그래야 될까요? 부모는 자식에게 줌으로써 행복을 느끼잖아요. 줌으로써. 부모는 자식에게 줌으로써 행복을 느끼는데 마찬가지로 하나님도 주시면서 행복을 느끼는 겁니다. 주시기를 좋아하는 분이에요. 그런데 문제는 구하지 않는 거예요. 아버지와 교제, 아버지를 찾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 하나님께 우리는 모든 것 맡기고 기도하면서 기다려야 되는 거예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선한 도우심을 위해서 기도해야 합니다. 요단이 갈라지고 여리고가 무너지도록 기적이 일어나도록 기도해야 됩니다. 여호와 여, 여, 히스기야 왕처럼 우리가 벽을 보고 애절하고 통곡하는 기도가 있어야 합니다. 한나처럼 정말 간절한 기도도 있어야 합니다. 그런데 한 가지 중요한 건 하박국같이 기다릴 줄 아는 인내가 필요합니다. 주님 무엇을 말씀하시겠습니까? 주여 말씀하옵소서. 주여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응답을 기다리는 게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오늘 성경에 말하기를 내가 내 파수하는 곳에 서며 성루에 서리라. 그가 내게 무엇을 말씀하실는지 기다리고 바라보며 기다리고 바라보며 나의 질문에 대하여 내가 기도한 데 대하여 어떻게 대답하실는지 내가 보리라. 오늘 하박국은 자신의 기대와 생각을 다 내려놓았습니다. 자신의 기대를 내려놓고 무엇을 말씀하시겠습니까? 하나님 무엇을 말씀하시겠습니까? 주님의 말씀을 받겠습니다. 성도 여러분의 기도 어떻습니까? 하나님 이미 답을 만들어 놨잖아요. 하나님 이거 안 되면 큰일 납니다. 이미 내가 답을 만들어 놓고 내가 기도에 답을 해답을 만들어 놓고 이대로 돼야 됩니다. 하나님 이거 안 되면 내가 망합니다. 죽습니다. 그게 무슨 기도입니까? 답은 하나님에게 있습니다. 내가 만들어 놓은 답이 답이 아니에요. 오늘 우리 인생의 문제의 답은 하나님 안에 있는 겁니다. 무엇을 말씀하시든지 말씀하옵소서. 주님의 답이 내게 답인 줄 내가 믿습니다. 겸손한 기도의 자세입니다. 이렇게 기다림의 기도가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도 일어나기를 축원합니다. 자, 이제는 기다리되 어떻게 하박국은 기다렸냐? 그가 그가 내게 무엇이라 말씀하실런지 기다리라. 기다리고 바라리라. 그렇습니다. 오늘 성경 마태복음 칠 장 십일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을 주시지 않겠느냐. 어떻게 육신의 부모라도 떡을 달라 하면 배, 돌을 주고 생선을 달라 하면 뱀을 주겠느냐. 악한 부모라도 자식에게는 좋은 것 줄 줄 안다 그랬어요. 그런데 하물며 하나님 아버지께서 너희에게 좋은 것 주시지 않겠느냐 그 말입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우리에게 어떤 것이 좋은 것이라는 걸 하나님 더 잘 아십니다.
그런데 내가 좋은 것을, 예, 내가 좋은 것, 내가 바라는 것 있죠. 그것이 그대로 내게 좋은 것으로 우리는 생각하지만 하나님 편에 하나님 편에서 볼 때는 아닐 수도 있다는 겁니다. 더 좋은 게 따로 있다 얘기입니다. 예를 들어서 한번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지금 제가 감기가 걸렸는데 요즘 감기가 굉장히 유행하지요. 감기가 걸린 아이가, 예, 콧물을 흘리며 기침을 하면서 엄마 발, 어, 치맛자락 잡고 가게 앞에서 음, 아이스크림을 사내라고 그냥 땡깡을 지깁니다. 사달라고. 엄마가 그 아이가 아무리 울고 불고 해도 아이스크림이나 찬 걸 사줄 엄마가 아니겠죠. 안 주죠. 이 아이가 지금 찾는 거는 아이스크림입니다. 그렇지만 엄마는 아이스크림을 주지 않는 대신 더 좋은 것, 예, 더 좋은 것, 예, 초코파이나 아니면 더 좋은 거 있잖아요. 그걸 사줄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 아이는 뭐라 그럽니까? 아니야 하고 내 던져버립니다. 이건 내가 찾는 거 아니다. 그게 더 좋은 건데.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거 먹으면 해롭다는 걸 하나님이 아세요. 이거 해주면 저 믿음의 자리에서 이탈하고 하나님과 멀어진다는 걸 알기 때문에 그걸 못 주시는 거예요. 때로는 내 마음에 안 맞아도, 이게 내가 바라는 게 아니더라도 하나님 주시에요. 그것이 처음 받을 때는 쓸지 몰라요. 내 입에 쓰고 내게 마음에 맞지 않을지 몰라도 그것이 지나고 보면 내게 유익이라, 내게 덕이라. 하나님의 응답입니다. 주님이 무엇을 말씀하시든지 주님을 바라보고 기다리겠습니다. 오늘 이런 기도의 자세를 우리가 가져야 할 줄 압니다. 이제 다시 한번 기도합시다. 다시 한번 더 기도하고 일어설 때 다시 한번 은혜의 역사가 일어나고, 다시 한번 하나님의 축복의 문이 열리고, 다시 한번 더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결론으로 말씀드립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천십오 년 새해에 복의 복을 더하시는 우리 하나님의 손길로 우리 교회와 가정을 든든히 세워 가실 것을 믿고 다시 한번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 되어 이번 성회에 큰 은혜 받고 하나님의 그 원하시는 목적대로 아름답게 쓰임받는 저와 여러분, 우리 교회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황금교회를 담임하는 박무용 목사입니다.
우리 교회는 하나님의 거룩한 목적인 선교의 사명에 최선을 다하는 교회입니다. 함께 모여 예배할 뿐 아니라 탁구, 축구, 색소폰 교실 등을 열어 지역사회를 섬기고 이웃을 봉사하는 열린 공동체입니다. 아울러 성도 서로가 함께하며 사랑을 나누고 교제하는 하나님의 가족 공동체입니다. 감사합니다.